적이 수류탄을 던졌지만 남자가 맨손으로 잡아냈습니다. 눈 하나 깜짝하지 않았죠. 1초 후 손바닥에서 수류탄을 으깨버렸고 전혀 다치지 않았습니다. 이 남자는 깨지지 않는 피부와 엄청난 괴력을 가졌죠. 총알도 통하지 않고 권총을 반죽 다루듯 휘어버릴 수 있었습니다. 감옥에서 이상한 사고를 당한 후 이런 능력을 얻었죠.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수감됐습니다. 잔인한 교도소장에게 계속 대들다가 거의 죽을 때까지 얻어맞았죠. 의사가 거의 죽어간다고 판단하고 인체 실험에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교도소장은 더 고문하고 싶어서 기계 설정을 한 개까지 올렸지만 죽는 대신 기계가 폭발해버렸죠. 의사와 교도소장은 즉시 영면했지만 남자는 살아남았습니다. 상처가 치유되고 초인적인 힘을 얻었죠. 벽을 주먹으로 뚫고 탈옥했습니다. 탈출 후 숨어 지내며 친구의 지하 이발소에서 일하기 시작했죠. 어느 날 중국 식당을 지나가다 중국인 부부에게 보호비를 요구하는 깡패를 봤습니다. 가서 막아섰죠. 깡패가 화를 내며 야구 방망이를 휘둘렀지만 남자가 막아내고 벽에 세게 쳐박아 버렸습니다. 대머리가 달려와 주먹을 날렸지만 손목이 즉시 부러졌죠. 다른 놈이 총을 꺼내 쏘았지만 남자가 맨손으로 총알을 잡아냈습니다. 깡패들이 패닉 상태로 도망갔죠. 남자는 몰랐습니다. 그 깡패들이 워터바이퍼라는 갱단 두목 밑에서 일한다는 걸요. 그날 밤 워터바이퍼의 부하 중 한 명이 AK-47로 이발소를 공격했습니다. 남자는 자기 몸으로 흑인의 아들을 보호했지만 흑인은 죽고 평생 모은 돈까지 털렸죠. 비통함과 분노로 가득 차서 혼자 워터바이퍼의 아지트로 복수하러 갔습니다. 맨손으로 자동차 문을 뜯어내고 벽을 부수며 땅에서 철 파이프를 뽑아냈죠. 갱단원들은 상대가 안 됐습니다. 심지어 소파를 무기로 써서 수십 명을 때려눕혔고 중기관총 세례에도 전혀 다치지 않았죠. 워터바이퍼의 금고도 털어 전부 가져가 버렸습니다. 격분한 워터바이퍼가 부하들을 보내 로켓포로 중국 식당을 폭파시켰습니다. 남자가 거기 있다는 걸 알았거든요. 다음날 건물이 무너졌고 모두가 남자가 죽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살아남았을 뿐 아니라 식당 주인의 아내까지 구했죠. 그 후 워터바이퍼의 집에 쳐들어갔습니다. 총알이 날아왔지만 몸에 튕겨나갔죠. 워터바이퍼가 충격과 분노에 떨었습니다. 남자가 경고했습니다. 자기가 아끼는 사람들에게 손대면 끝장을 보겠다고요? 굴욕감을 느낀 워터바이퍼가 제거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엑스와이프라는 특수 무기에 큰돈을 쓰죠. 우주 금속으로 만든 총알이라 뭐든 뚫고 명중 후 2차 폭발까지 일으켰습니다. 그날 밤 고용된 암살자가 여자친구와 걷고 있는 남자를 엑스와이프로 공격했습니다. 총알이 명중했고 2차 폭발이 몸속에서 터졌죠. 고통 속에 쓰러졌습니다. 여자친구가 구급차를 불렀지만 암살자가 쫓아오며 천천히 죽이고 싶다고 말했죠. 도망쳐서 병원 안에 숨었습니다. 수의학 교육을 받은 여자친구가 파편을 제거하려 했지만 수술칼이 피부를 자를 수가 없었습니다. 남자가 직접 하려고 했지만 힘을 주는 순간 칼날이 부러져 버렸죠.